빅토르 캐리력을 좀 생각한 그런 픽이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이렇게 해서 한화생명과 리브 샌드박스, 리브 샌드박스 한화생명의 두 번째 세트 밴 픽이 모두 완료됐습니다. 마지막까지 치열한 신경전을 펼쳤고요. 세트 스코어 일 대 영으로 리브 샌드박스 앞서고 있는 가운데 한화생명과의 두 번째 세트 시작됩니다.
물러들은
자, 서로 얼굴 이렇게 맞댑니다.
이게 또 필연적으로 아서 입장에서는 지금 모건을 봐줘야 되죠. 순간이동 빠진 상태에서 만약 오공이 피해를 입어버리면 감당이 안 되니까요, 이제는.
예. 아, 예.
그러니까 이미 코인을 하나 쓴 거거든요, top은.
오,
예.
와, 그렇고 이거 평타 칠 수,
달려들어서 계속, 예, 아서 또 한 번 더 긁어줄 수 있죠?
예.
평타 칠 수 있어요.
와!
평타 칠 수 있어요.
형.
네.
이거 킬각 나올 수도
그 다음에
오, 참!
있습니다. 와, 아파요, 아파요.
와!
아, 엄청 아파요, 엄청 아파요.
야, 네.
그렇죠.
끝났나요? 끝났나요? 더!
글쎄요, 이게
네.
또 웨이브 밀고 들어가면서 예.
끝난 게 아니겠죠, 당연히.
네, 아, 피하고 있습니다.
웨이브 계속 밀고 들어가면
예, 이거 웨이브 들어오고요.
예.
그렇죠. 모건도 지금 옆에서
와, 밟았어요.
네. 이거!
모건이 내가 지켜줄게.
자, 자, 이번에는 안 돼!
와, 그리고
장막 죽었고요.
이거 진짜 난리 났네요.
한 번 더! 와, 뭐가, 그렇죠!
난리 났어요. 그리고 아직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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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거
어, 뭐가, 뭐가, 뭐가 아직 안 끝났어요? 네. 요, 한 번 더 막타! 더블 킬!
와, 크로코.
오공 킬 없는데요.
예.
그러니까 이 킬을 먹었다라는 건 당한 입장에서 엄청난 압박입니다.
와. 우와, 예. 어, 그렇죠. 자, 아서까지 오는데요.
어 일단
아, 야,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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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그렇죠.
여기서 없을 때 스페, 아, 아,
딱 이것만.
오공이 죽을 것
아, 네.
어, 그래도 네.
오, 그렇죠.
페이트가 페이트가 킬 먹었어요.
예. 예.
되니까
일단 지금 당장 초비 점멸
에포트.
뭐
없거든요.
예.
삼일화까지 부르면 삼일화까지 부르면
예.
카이사는 안 오네요.
예.
예.
이러면 할 만한 것
좀
와.
같은데.
길어지면 싸움 길어지면
와, 이거를 진짜 다섯 명 다 불러 싸우는 겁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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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어 먹었고요.
한화생명. 네.
다음에
니달리가 먹었어요.
예.
돌고
일단 에포트는 터졌고
예, 이러면은
예.
전투를 한 번 더 봐야 되나요?
사미라 도착?
자,
여기서
그러니까
밀어내고 빠지자.
밀어내고
그리고 카이사가 약간 애매하게 왔는데요. 만약 전령각이
예.
그렇죠.
나오면
네.
이거는
이거 네 이게 진짜 어, 최대한 어 아주 도와줘.
근접했죠. 아, 여기서 네. 자, 아서 도와줘.
예.
자, 어, 대신 맞아주세요.
그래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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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북이 등껍질 되려고 그랬어요.
오, 와, 아 진짜 그렇죠.
예.
몸이 계속 불타서
예.
물러거라. 뒤로가 왔는데
이거 두 개, 두 개까지 깨고 타이밍,
예. 물론 네가 대신 맞을래.
예.
어, 아, 네가 대신 죽어.
타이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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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이밍. 아니 이거는 최악의 구도거든요.
아, 예.
정글이 라인 커버하다 이렇게 킬 당하는 거
그렇죠. 막지는 못했고요.
너무 안 좋은 그림입니다.
바로 날아갔습니다. 변화의 조짐이 있을지 한화생명.
아,
싸웁니다. 작동 생각해보세요.
어휴.
어이구, 과감하게
그래서
오, 그럼 누가 있어요?
이것도 프로코가 있어요.
와, 왔어요!
어디까지 잡았어요.
와, 페이트 크로코 오늘 진짜 장난 아닌데요.
페이크. 예.
그리고 페이트의 심리전이 그 와중에 있었죠. 한번 엇박으로 바로 튕긴 게 아니라
네. 와.
예.
정면 보고 쫓아가서 튕긴.
아, 아, 또 왔어요.
그리고 더비
아 그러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커버하다 또 죽겠죠.
등장!
한번 자 아이고
커버하다 또 죽었어요.
이건 진짜.
최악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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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도입니다.
예. 나를 왜 커버를 가야 하나?
제가, 제가 마음이 커지는 것 같아요.
아, 안 갈 수 없고.
네.
예. 천, 천재는 부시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네. 네, 예.
잠시. 어, 타워 한번 맞고. 자, 사미라가 여기서 한번 받아.
어, 어, 포탑 깨지면요.
제일 잘 컷.
자, 이거
네.
포탑을 먼저
포탑 깨지면은
타워를 깨고.
포탑을 깨고
네.
어, 예, 오, 와, 아지르까지 페인트 왔어요.
서비스. 어, 아, 뭘 또 갑자기 페이트가 왔어요. 아지르가 또
와,
그래서
이번엔 아지르가 왜 거기서 나와?
아, 예.
예.
경기는 그래도 뭐 메가나르, 미니나르 뭐 이런 변수도 있고 뭐 조이의 poking이 잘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 뭐 이런 것도 변수도 알았는데
어, 또 달려들어요 그냥 넬과 함께.
그래서 그냥
예.
포탑 안쪽으로 그냥 막 들어가요.
아까도 아도 초비 샌드박스 그렇습니다.
리브 샌드박스 완전 터프합니다.
두 명.
어 그래서
네.
왜?
와 저 체력으로 사미라가 top에 있어가지고 어차피 합류 안 되고
와,
예.
그렇죠.
막 들어가도 되니까 그래도 되니까 그럼
서밋을 삼방향에서 삼방향에서 네, 전면은 없는데 예, 갈아서 한번 여기서라도 아, 예,
미리 예측으로 안에 달라붙어서 우니르의 분노의 꿀밤. 네. 네.
네.
가장 킬이 필요한 친구가 먹긴 했어요.
예, 맞습니다.
그나마 지금 사미라가 먹어야죠.
이일일로 바뀌었고 뭐 그동안에 거기 옆에서 전력을 챙겼습니다만 리브 샌드박스.
쪽에서 게임이 자꾸 터져버리는 양상이 나오는 거거든요.
예. 어, 기습!
근데 그러면 페이트를 우리가 우리가 한다.
내역해서 한 명씩 끊어먹기! 와!
어?
예.
상체 하체에서 채운다. 한번 채워.
어?
지금부터예요.
예.
지금부터예요.
바피 빠졌습니다.
이게
오공 본진.
이거 버스트 각인 것 같은데요.
네, 아직 싸움으로.
어? 아, 예, 싸움으로 그냥 다시 바꿨어요.
예.
그러게요.
아서가 좀 멀었는데.
예.
네. 어, 에포트가?
어, 에포트 찌직 찌직 에포트!
예.
와, 간신! 와, 이거 막혀 들어갔어.
어?
이거
네.
뭔가 약간
자,
근데 잘 밀었네요.
네.
밀어내기, 밀어내기. 서비스 들어가요.
어, 아니 근데 이거
깊숙이.
혼자
아니 서밋은 왜
와, 니.
이거
혼자 들어갔죠 지금은?
그러게요.
흐름이
이거 황제의 진영을 못 본 것 같은데요, 순간적으로?
예. 지금부터 이런 거예요?
사실 선수들의 표정이나 분위기로 봤을 때 여유라고 보이지도 않는데
예. 이거를 왜, 아, 이러다가 구라고까지 긁히면
어?
뒤로가 힘이 살아나요?
사 대 골드 걸렸어요.
갑자기 게임,
오?
설마 넘어, 넘어, 넘어가요, 넘어, 넘어가, 넘어, 넘어.
게임이 진짜 이상해지고 게임이 진짜 이상해지고
예.
네.
넘어갈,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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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어요.
네. 진짜 이상합니다.
죽었어요. 그렇게 죽었어요.
어?
예, 이게 게임
한화생명!
생명! 심리적으로 압박이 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두 명 온 거 보면 쳐야 됩니다.
초비 왔어요.
네.
예.
여기 두 명 온 거 보면 쳐야 돼요.
예.
아니.
아니 근데 아지르가 아지르가 왔으면은 아니 이거 서밋만 죽는 거 아니에요 이러면?
어, 근데 걸렸죠, 지금 서비스. 서비스 걸려서. 예. 진짜 돌다가, 예.
네.
제자리에 돌다가 죽었어요, 그냥.
아니 아지르가 미드
반말도 썼고.
한화생명. 지금 여기서 턴을 뭔가 써야 돼요, 리브 샌드박스가.
저, 아, 근데 오히려, 자, 모가지 누구 단면 끊기.
어, 그래서 어? 네.
빅터로 텔로 이동합니다.
네, 그래서 일단
아, 체력 아서.
너 터트릴 수 있을
예.
그 다음에
오공
것 같은데요?
그러면 그리고
잡고, 비스타 잡고.
쓸어버립니다.
세 명.
리브 샌드박스.
샌드박스. 초비만 남았어요, 초비만.
자 이렇게 되면 이거 붙들렸어요.
그러면 이렇게 할 거예요. 네.
붙들렸어요. 붙들렸어요.
네, 초비.
자 이러면
자,
초비의
결국
어, 아, 초비가 kiting으로, kiting으로.
초비의 kiting,
서밋이 죽어도
네.
도리도리 kiting,
어, 와,
어쩔 수
도리도리 kiting,
예.
오, 예, 오, 아니,
도리도리.
초비 막타, 막타 잡았습니다.
예, 그렇긴 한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러면
현재 네 명 아웃. 우야곡 있었어도.
결국에 상대 순간이동 빠진 걸 이용해서 상대 약간 분산시켜놓고 잡아먹는 플레이로 리브 샌드박스!
예. 맞습니다. 그게 베스트입니다, 솔직히. 자,
오늘은 리브 샌드박스의 날입니다.
네, 여기서 한 명 더 죽일 수 있죠, 아서.
네. 그렇죠.
아서
이러니 저러니 해도
밀고 들어가면 밀고 들어가면 아,
빠져나가고요. 빈성 쌍둥이 하나. 야, 해내나요?
그렇죠.
자, 넥서스 일 점 사로 한 명씩 나오긴 합니다만 넥서스 일 점 사 끝에 리브 샌드박스가 승리합니까?
제제.
제제! 제압되면서 바로 경기가 마무리됐습니다. 자, 데이터도 한번 정리해보죠.
와.
근데 진짜 오늘 전, 전반적으로 대단했습니다. 진짜 거듭 말씀드리지만 특히 크로코가 올라프 우디르를 니달리로 다 찍어 누르는 거는, 그리고 <laughs> 팀원들 간의 호흡, 그 상체 쪽에서의 호흡은
아,
그렇죠.
정말 엄청났어요.
네, 진짜 미적 힘 엄청났고 이렇게 삼십삼 분 만에 경기 마무리됐습니다.
네. 뭐 딜량만 보면 뭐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올 것 같긴 한데 어쨌든 골드 그래프를 봤을 땐 리브 샌드박스가 엄청 유리했다가 조금 흔들리는 모습이 있었지만 마지막에 마무리를 잘했다. <laughs>
네, 연패 탈출에 성공한 리브 샌드박스가 이 대 영 완승을 거두면서 이 승을 챙겼습니다. 자, 밴 픽에서는 일 phase까지 top이 정해지지 않고 있었는데요. 이 phase 때 그래서 top에서 신경전이 좀 있었는데 결국에는 오공이 오랜만에 나왔습니다.
네, 오공 같은 경우에는 그 해외 리그에서도 엘피엘에서도 종종 나오긴 하는 픽이에요.
음.
근데 기존처럼 이제 에이디 라이너 상대로 top에서 어느 정도 그 뭐 우위를 점할 때도 있고, 그게 아니더라도 결국에는 일단 한타 때 변수가 굉장히 큰 좋은 픽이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을 한화생명이 준비를 했었던 것 같고, 그래서 오공을 꺼낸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또 한화생명 e스포츠 같은 경우는 전 경기와 다르게 이제 그 로스터 안에서도 top 교체가 있었기 때문에 저런 준비된 픽을 활용하는 구도로 느낌을 잡았던 것 같지만 좀 예상치 못한 사고들이 많이 터지면서 top 정글 중심으로 게임이 사실은 좀 일찌감치 리브 샌드박스 <laughs> 쪽으로 넘어간 것 같아요.
그렇죠. 이제 top이 안 그래도 힘든 상성인데 또 저번 경기와 비슷하게 정글러가 이제 top 쪽에서 손해를 보면서 같이 망하는 그림이 좀 나와서 빨리 게임이 무너지지 않았나 싶었고요. 한화생명 같은 경우에는 전 초비 선수가 좀 어깨가 무겁다고 느껴지는 게 뭐냐면 초비 선수가 캐리 롤도 맡아야 되고 근데 캐리 롤을 맡기에는 챔피언이 후반 픽이에요.
음. 아, 맞아요. 예. 그렇죠.
음.
그래서 뭔가 아, 차라리 그냥 오리아나나 신드라로 조금 어느 정도 중후반, 중반에 조금 강한 챔피언을 했으면 어땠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맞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 애매한 지금 선택지에 대해서 다시 좀 고민이 필요할 것 같은데, 미드가 어쨌든 지금 메타를 생각을 하면 미드 라인 주도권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번 경기 역시 빅토르를 가져갔기 때문에 아지르가 조금 더 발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 타이밍이 되게 많았을 뿐더러, 그렇다고 미드 주도권에만 뭔가 능력치를 몰아넣자니 초비의 후반 캐리력이 부족해지만 한화생명이 흔들린다라는 공식까지 지금 이어지고 있어서 팀 내에 지금 약간 약한 라인을 어, 봉합하는 과정에서의 한화생명의 선택들이 매끄럽게 결과로는 이어지지 않았고, 그와 별개로도 오늘 어쨌든 리브 샌드박스가 헤맸던 구간은 있지만 경기력이 진짜 좋았던 거는 예, 진짜 사실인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조금 전에 고릴라님이 잠깐 언급을 해주셨는데요. 일 세트에 이어서 이번 경기에서도 첫 바위게 앞에서 또 손해를 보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네.
한화생명이요.
이걸 리브 샌드박스가 참 잘했다고 봐야 될지 한화생명이 꼬였다고 봐야 될지, 초반에 라인을 그냥 잘 밀어놨으니까 모건 선수가 빠르게 집을 다녀오는 선택을 하는데, 일단 첫 번째로 아쉬웠던 건 이 와드를 좀 더 적극적으로 아예 니달리 움직임을 다 볼 수 있게 블루 쪽까지 가서 박았으면 어땠을까, 이런 아쉬움도 남았었고요.
네.
그 뒤에 보면 우디르가 빠르게 지금 이 골렘 쪽 사냥을 니달리보다 끝낼 수밖에 없거든요, 원래. 그 와중에도 똑같습니다. 강타를 안 썼어요. 바위게를 먹으려고. 그래서 뛰어가다가 니달리는 강타로 이걸 마무리를 하거든요. 근데 우디르가 위에서 시간을 낭비를 합니다. 고민을 했어요. 바위게로 바로 뜬 게 아니라 원래 귀환을 눌렀다가 지금 취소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카밀이 혹시라도 앞에 나면 갱갈까? 이 고민을 했었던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음.
저는 이제 아서 선수의 플레이를 봤을 때 조금 아쉬운 점은 자기가 생각한 대로 플레이를 하고 싶어 하는데 게임이라는 게 사실 상대가 그렇게 그냥 그 그대로 가지 않잖아요.
맞아요.
교과서적으로. 이렇게 약간 좀 이런 특이한 상황이 나왔을 때는 어느 정도 플랜을 바꿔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아, 나는 무조건 윗바위게를 먹어야 해 라는 그런 게 꽂혀 있다 보니까 이런 좀 안 좋은 상황이 나오는 것 같은데 서밋 선수 같은 경우에는 워낙 이제 샌드박스에서도 상체가 강하다. 어, 초반에 라인전을 좀 잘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래서 윗바위게가 좀 안 되는 상황이 왔을 때는 어느 정도 플랜을 바꾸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오늘은 그런 부분에 조금 미흡한 점이 보였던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번 경기도 미드는 초반에 아지르가 대놓고 라인전도 강하게 가면서도 윗무빙을 치고 있었기 때문에 결국 또 그 바위게 싸움에서의 위쪽 그 미드 주도권은 리브 샌드박스에게 있었던 게 맞고, 차라리 좀 한화생명에서 확실하게 했으면 우디르가 그냥 어, 니달리 무시하고 이번에도 가서 바위게 먹었으면 어쨌든 강타로 본인이 먹을 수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음.
근데 그것도 아니고 부시 속에서 기다리다가 뭔가 카밀의 움직임을 기다렸던 그 몇 초 찰나가 어마어마한 스노우볼을 굴린 것 같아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과감한 크로코 대비 약간 망설임이 나서 이 두 정글러의 어떤 선택과 스피드가 이번 경기는 굉장히 대비가 심하게 됐었던 것 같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그때부터 계속해서 유리한 흐름을 이어가던 리브 샌드박스가 경기를 좀 마무리하지 못하는 모습도 종종 나오긴 했지만요. 한타 한 번의 경기가 끝나게 됐는데 그 한타 장면 보고 오시죠.
아, 이게 참 시야적으로 봤을 때 오묘한 부분이 있다고 생각할 수도 있을 거예요. 일단 빅토르 테릭이 있었기 때문에 한화생명 e스포츠는 그걸 믿고 있었고, 카이사가 top line을 미는 게 보였거든요. 그리고 적이 블루 쪽에 들어올 수 있었다라는 것도 어느 정도 한화생명 e스포츠가 알아서 카이사 오기 전에 뭔가 잡아먹어보자라고 팀적으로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카밀 아지르 같은 경우에는 빅토르 상대로 포탑을 다이브하면 못 미니까 시간이 남아서 오는데 여기서 딱 운 좋게 오공이 걸리고, 그러니까 물론 이제 카이사가 위쪽에 있었기 때문에 돌면서 이니시가 보는 건 맞다라고 생각하는데 근데 카이사라는 챔피언 자체가 어느 정도 합류가 되는 그런 챔피언이잖아요.
네. 맞아요. 그렇죠.
그래서 확실히 빨리 할 거 아니었으면 오히려 상대한테 그 각을 준 것 같아서 그게 조금 많이 아쉬운 것 같아요.
네, 요거는 좀 운도 없었던 것 같긴 해요. 오공이 그냥 상대 시야 없겠지라고 느슨하게 간 것도 아니었고 렌즈 돌리면서 간 거였는데 이미 여러 가지로 좀 한화생명 e스포츠가 압박 많이 느끼고 쫓기던 상황이니까 저런 한방 플레이를 했었던 것 같지만 잘 안 먹혔다. 요 정도로 저희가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태까지의 아쉬움을 달리는 완벽한 경기력을 보여주면서 한화 샌드박, <laughs> 리브 샌드박스가, 네, 리브 샌드박스가 완승을 거뒀습니다.
네, 리브 샌드박스가
POG 만나볼게요.
아,
아, 니달리.
오늘 확실히 미드 정글의 그 호흡이라 할까요?
네.
그게 조금 많이 돋보였던 것 같아요. 아서 선수를 정말 거의 죽여놓을 정도로.
오. 교육했죠, 사실.
<laughs> 네.
예, 좀 그런 극단적인 표현도 킬각률 백 퍼센트네요.
네. 백 퍼센트, 네.
그리고 니달리가 사실 요즘같이 정글이 그 성장이 우선시되고 그런 정글러가 많이 나오는 메타에선 기존 니달리가 갖고 있는 성장의 강점이 타 정글 대비 특별히 메리트가 없다고 느껴지는 경기 흐름이 많았는데 이번 경기 오늘 이 시리즈에서 크로코 선수는 단순히 성장에만 집중하는 게 아니라 엄청 날카롭게 니달리 특유의 강점을 살린 교전을 되게 잘 펼쳤습니다. 그게 진짜 중요했던 것 같아요.
그렇죠. 관여할 거 다 관여하고 jungling도 잘 돌고 오늘은 정말 그러니까 물론 게임이 비벼지는 상황이 있었지만 그래도 오늘 크로코 선수의 대체적인 플레이와 샌드박스 플레이가 저는 이 정도면 많이 발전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또 니달리라는 카드로 이렇게 연속으로 좋은 모습 보여주게 되면 결국 다음 경기들에도 영향을 주잖아요. 네, 그 부분도 큰 것 같고요.
네. 그렇습니다. 아홉 표 중에 총 여섯 표를 가져갔습니다.